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그룹 공식 이제 블로그에 어제 이제 게제됐던 캄렐리주맙의 이제 작용기전 관련되는 부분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 주가는 팔만 원대 라운드피겨 가격 공방전이 이제 계속 이제 벌어지고 있죠. 수급상으로 프로그램 매수세가 십이만 주 넘게 일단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치엘비 이제 공식 그룹 블로그가 있습니다. 네이버 같은데 에이치엘비 치시면 바로 상단에 뜨기 때문에 어, 그룹사 이제 소식이라든지 기획기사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그 관련되는 부분들 한번 어, 살펴보시는데, 어제 이제 면역세포의 방어력을 높여 암세포를 사멸하는 캄렐리주맙의 작용이죠. 이게 엘레바 테라피틱스 홈페이지 가면 리보세라니까 이제 캄렐리주맙 관련되는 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영어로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번역이 되어서 동영상 길이도 이제 일 점, 아, 일 분 십육 초니까요. 어, 한번 보시는 게 좋은데 제가 캡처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고 이 워딩으로 나왔던 기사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상업화에 성공한 면역 항암제. 이 항암제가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가 이제 일 세대고, 그 다음에 이천 년대 이후에 이제 그 표적 항암제, 이천 년 그러니까 뭐 티로신 키나제 억제 같은 이제 경구용 치료제 형태의 표적 항암제도 있고요. 뭐 아바스틴 같은 이런 이제 항체 형태의 표적 항암제도 있습니다. 예, 이 전신치료 형태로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몸에 있는 면역세포 관련되는 부분의 어, 기전을 이용하는 게 이제 면역 항암제거든요. 그러면 표적 항암제 다음으로 이 이천십 년도에 이 전립선암 이제 치료제로 그 프로벤지라고 하는 이제 그 이 부분이 사상 최초거든요. 근데 이제 어 마케팅이 실패하면서 경영난이 오면서 실제로는 이제 상업적으로는 그렇게 성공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뭐 시판도 철회되면서 예, 쓸쓸한 퇴장의 비운의 어떤 주인공이 이제 프로벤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오 년도 같으면 우리 한국으로 보면 이제 한미약품이 막 이제 바이오 열풍을 막, 어, 기술 수출하면서 올 때입니다. 이때 이제 구십일 세의 지미 카터 이제 미국 전 대통령이 그 흑색종이죠. 예, 피부암의 일종인데 우리나라에 이제 많이 이제 발생하는 암하고 외국계 쪽에 발생하는 질환이 좀 인종별로도 좀 차별화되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암도 뭐 그렇고 자가면역 질환에서도 보면 그 뭐 이렇게 크론병이라든지 염증성 장질환 이런 것들이 국내에서는 이제 그렇게 많이 발생하지 않는데 서양에서는 이게 많거든요. 그리고 암 같은 경우에도 뭐 흑색종이라든지 이런 피부암 쪽 관련되는 부분들이 해외는 이렇게 많단 말이죠. 그래서 흑색종 전이에 대한 어떤 뇌종양에 대한 완치 이제 cancer free 판정을 어, 받으면서, 왜냐면 완치라고 하는 게 기존의 이제 항암제 라인에서는 표적 항암제에서는 완치가 아니라 좀 이제 그 오에스 값을 늘린다든지 요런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면역 항암제는 이게 반응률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입니다만 어 이제 반응을 하는 환자에게는 완치의 어떤 그 수준까지 올리기 때문에 면역 항암제가 그 항암제 라인에서 중심이 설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그로부터 거의 한 이제 뭐 칠, 팔 년 정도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그 머크의 키트루다입니다. 지금 이제 작년 기준으로는 에브비의 휴미라를 제끼고 삼십삼 종 매출을 이제 글로벌로 거뒀거든요. 대단한 뭐 약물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기존의 항암제가 암세포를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방식이죠. 세포독성 항암제는 무차별하게 그냥 뭐 고, 그 고성장하는 이제 핵분열하는 부분들은 암세포고 정상세포고 무차별하게 공격하는 거고, 표적항암제는 그 암세포의 이제 특별한 이제 단백질 그 바이오마커를 대상으로 이제 공격하는 거죠. 근데 항체는 이제 내 몸에 있는 거잖아요. 그 항체 항원 반응에 일으키는 자기 몸에 있는 그 체내의 어떤 면역을 자극할 수 있는 어, 단백질을 어, 주입을 해서 우리 몸에 이제 면역세포가 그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는 유도 치료니까 앞에 표적 치료제라든지 세포독성 항암제의 부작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훨씬 이제 덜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완치에 가까운 어떤 부분들이 어, 그 치료가 되는 뭐 적응증도 있는 상태죠. 그래서 면역항암제는 암세포에 의해서 면역세포가 약해, 그러니까 기존의 면역세포가 정상적으로 할 때는 우리 몸에서 정상적인 부분들도 암세포가 매일 발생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면역세포들이 다 없애서 이제 암에 걸리지 않다가 면역의 어떤 밸런스가 이게 무너지게 되면 암세포가 이제 증가되어서 이제 암이 발생하는 이제 구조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이런 부분들을 하는 역할을 하는 그 T세포 쪽에 표면에 있는 바이오마커가 이제 피디원, 씨티엘에이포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견이 되어서 이걸 타켓으로 해서 그 억제를 시키면 보통 이제 그 T세포가 모든 세포들을 면역 반응을 하는 게 아니라 확인 절차를 합니다. 우리가 뭐 경찰이 이제 범인 만나면 신분증 내보세요. 똑같거든요. 신분증 내보세요 하는 부분들이 이제 피디원이나 피디엘원이나 씨티엘에이포인데 이 부분이 정상세포라고 확인되면 면역세포가 작용을 안 하거든요. 암세포가 이 부분들을 활용해가지고 나 암이 아니고 정상세포야 하면서 이제 면역작용이 안 나오는 거, 그게 이제 면역관문인데 그거를 억제하는 거죠. 그거를 이제 풀어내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정상적인 이제 면역 활동을 면역세포가 하게 하는 게 이제 면역 항암제 기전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잘 인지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암세포가 그 부분을 딱 이렇게 연결하는 부위를 블로킹을 암세포 입장에서 하는 게 피디엘원이고, T세포 쪽에서 이제 이 부분에 암세포 쪽에서 블로킹 못하게 막는 게 이제 피디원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캄렐리주맙도 이제 피디원 계열이고, 뭐 키트루다라든지 티센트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뭐 옵디보라든지 피디원 계열이고 피디엘원 계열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효율적으로 공격하게 해주는 암치료 백신, 암세포를 잘 인지하는 거. 어, 그리고 이제 암세포를 더 이제 잘 인지하게 해주는 게 이제 카티죠. T세포 중에서 그 유전자 조합을 해서 어, 밖으로 이제 T세포를 어, 추출해가지고 유전자 변이를 해서 그 카라고 하는 게 그거거든요. 좀 더 암 항원을 인지를 잘 할 수 있게 해가지고 인공적으로 해서 이제 다시 몸 안에 주입하는 게 카티죠. 카티는 한 번만 딱 주입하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치엘비의 면역관문 억제제 캄렐리주맙 앞서 말씀드린 피디원 계열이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는 이것뿐만 아니라 치료 백신도 있죠. 예. 아이티아이 일공공일도 있고, 그 이뮤노믹의 이제 그 플랫폼을 통해서, 그 다음에 베리스모가 하는 이제 카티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혈액암뿐만 아니라 고형암 쪽으로 확장을 하는, 예. 그러니까 면역 항암제 라인에서도 파이프라인이 그러니까 캄렐리주맙 말고도 여럿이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암세포 표면에는 피디엘원이라는 게 있고 T세포 쪽에서는 피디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쪽을 블로킹 하느냐. 요게 일종의 다 단백질이고 요게 이제 바이오마커로서 타켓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발현되느냐 안 발현에 따라서 이제 뭐 영향이 있고, 어, 이 단백질이 이제 T세포의 피디원과 결합하게 되면 면역세포는 무기력증에 빠진다. 왜냐하면 작동을 해야 되는데 움직이지 않죠. 정상세포라고 이제 하니까. 그래서 면역 관문 억제제는 이 점에 착약해서 암세포 쪽에 이제 붙어서 블로킹 하느냐, 그 다음에 T세포 쪽에서 블로킹 하느냐 해서 그 면역세포가 무기력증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본래대의 어떤 역할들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캄렐리주맙은 이제 이미 이제 중국에서는 작년도 기준으로도 예, 일조 뭐 삼천억대 매출을 올리고 있을 정도로 뭐 매출 규모 뭐, 뭐 블록버스터급입니다. 예, 에프디에이 허가가 아직 안 나온 상태에서도 상당히 이제 예, 매출을 어, 크게 일으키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 면역관문 억제제는 그 자체적으로 이제 하게 되면 반응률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 반응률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어떤 이제 병용으로 많이 쓰는데, 리보세라닙이 이제 이런 역할들을 한다. 종양 그 미세환경 관련되는 개선을 하면서 이 면역 그 관문 억제제의 그 면역 세포들이 무기력증에 빠지는 것들을 좀 막아주는 부분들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캄렐리주맙의 영상을 통해서 뭐 확인해 보세요 해가지고 나오는데, 그걸 제가 이제 캡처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일 분 십육 초짜리인데, 예. 면역 시스템은 암을 찾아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 요게 이제 T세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T세포가 가장 뭐 중요한 그, 뭐 엔케이세포라든지 대식세포라든지 이렇게 이제 그 적응을 안 해도 되는 어떤 이제 면역 그 세포들이 있는 반면에, 그러니까 백혈구 안에요. 이런 이제 T세포 같은 경우에는 그 뭔가 인식을 해줘야 이 작용을 하는 이런 이제 적응 면역계를 담당하는 어떤 세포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요게 이제 T셀이라고 돼 있고, 요 밑단에 있는 게 이게 암세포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면역세포가 그 뭔가가 이제 다, 다가가면 이게 이제 정상인지 비정상적인지 확인 과정을 한단 말이죠. 확인 과정 하는 과정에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면역 시스템이 종양세포를 잘 감지하고 제거하는 능력이야말로 종양 성장을 억제하는 중요한 방어 기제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T세포 쪽에서 있는 이제 그 피디원, 요것도 단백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암세포 쪽에 있는 게 피디엘원이거든요. 이 둘, 둘이 이제 결합하는 걸 막는 게 면역관문 억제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종양세포가 발현하는 피디원 신호전달 체계는 종양의 생존에 기여한 중요한 경우, 그러니까 암이 이제 방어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부분을 하는 거죠. 면역, 그 항, 그 면역세포를 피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블로킹을 해버리게 되면 나, 어, 암세포 아니야, 정상이야, 이렇게 하면서 이제 T세포 쪽에 전달해버리면 T세포는 이걸 정상세포로 인정, 인식을 해버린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블로킹을 하는 거죠. 종양 미세 환경 내에서 피디원이 이제 활성화되면 T세포의 활성도를 떨어뜨린단 말이죠. 결과적으로 면역세포 종양에 대한 공격력도 떨어뜨리고, 그러면 이제 이 캄렐리주맙이라는 것도 이게 이제 항체라고 했잖아요. 항체 모양이 이렇게 Y자로 돼 있는데, 이 몸 안에 이 캄렐리주맙 주입을 하면 피디원 쪽에서, 그러니까 T세포 쪽에 이렇게 붙어버리면 얘 쪽으로 못 붙잖아요. 그러니까 요쪽으로 붙는 그 피디엘원 계열의 약물도 있고, 피디원 쪽에 이제 그 결합하는 약물, 이렇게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눠져 있다. 그러면 캄렐리주맙도 저렇고, 뭐 키트루다도 옵디보도 뭐 티센트릭도 다 요런 정도의 어떤 접합 부위를 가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렇게 딱 붙으면 T세포를, T세포가 이제 이렇게 붙으는 게 이게 이제 정상세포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 몸의 면역 시스템이 항암 반응을 효과적으로 일으키게 되어서 정상적인 이제 면역 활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active 때 T셀이 되어 가지고, 예, 항암 반응을 이제 해서 이제 암세포를 물리치는 그런 형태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의 어떤 기전들도 저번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오늘, 어, 이 블로그에 이제 캄렐리주맙도 올라와 있어서, 어, 이 설명을 좀 드렸으니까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